안녕하세요. 그래머티비 정승익입니다. 자, 오늘은 EBS 강사의 삶은 고단한가? 라는 제목으로 EBS 강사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세요. 그래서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일단은 학원쌤들 같은 경우에는 좀 스케줄이 다를 것 같은데, 학교쌤들께서 강의를 하신다면은 평일에도 강의를 하시게 되고요. 또 주말에도 강의를 하시게 되는데, 이제 평일 같은 경우에 강의가 있으면은 아, 진짜 힘들죠. 학교가 끝나자마자 이제 이비에스로 가가지고요. 지금 현재 일산에 있죠. 그래서 일산에 가가지고 가서 밥 먹을 시간이 사실은 거의 없어요. 음, 뭐 스케줄을 잘 잡으시면은 밥을 먹을 수도 있겠지만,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긴장돼서 밥이 넘어가지도 않아서 강의 전에는 밥을 먹지 않고요. 그리고 이제 바로 메이크업하고 강의에 들어가고요. 녹화가 뭐 쭉 이렇게 이루어지면은 그래서 뭐 열한 시, 열두 시 막 이럴 때 이제 끝나게 되고, 집에 가면은 새벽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. 어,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요런 스케줄이기 때문에 어, 굉장히 힘들죠. 그러니까 학교에서 학교에서 해야 될 일도 다 하고, 그리고 이비에스에서 필요한 강의 준비도 하고, 그리고 EBS 강의 같은 경우에는 또 해야 될 게 많이 있어요. 게시판 관리도 해야 되고요. 또 자료실에 자료도 제작을 해야 되고요. 또 학생들이 학원을 안 다니거나 그런 친구들 많기 때문에 그래도 학원과 비슷한 수준의 자료들을 제공하려면은 끝없이 일을 해야 돼요. 그래서 <laughs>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다른 EBS 강사쌤들 다 마찬가지일 텐데요. 뭐 능력 있으신 분들은 취미생활도 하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능력을 갖추지 못해서요. 취미생활 없고요. 원래 옛날에는 제가 취미생활이 많이 있었어요. 뭐 농구도 정말 좋아했고요. 스노보드 강사 자격증도 있고요. 뭐 여름 겨울 즐길 거 다 즐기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일밖에 안 합니다. <laughs> 일밖에 안 하고 있고요. 그렇게 해야 겨우 이 스케줄을 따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좀 가족을 생각을 많이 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애가 둘이 있는데, 가장 슬플 때는 밤 열두 시, 새벽 한 시 뭐 이렇게 들어갈 때에, 아, 이렇게 또 하루 아이들을 못 보는구나 이런 생각할 때, 그리고 막 일이 많으면 제가 집에 가지 않고 이제 학교 밖에서 일을 다 하고 집에 막 들어가고 이러다 보면은 시즌 때는요 일주일 내내 집에 못 가는 때가 되게 많아요. 그 말은 일주일 내내 아이들을 못 보는 거죠. 저의 아들, 딸을 못 보는 거예요. 그런 거 생각하면은 되게 막 멘탈이 흔들릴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음, 뭐 다른 것보다도 아, 이런 걸 내가 포기한다라는 거 되게 마음 아프고 매년 반복되는데도 매년 극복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어, 이런 점들이 있습니다. 그런 면에서 음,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 어, 강의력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이 삶에서 포기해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많이 있기 때문에 어, 이거는 분명히 이제 그런 점을 생각을 하시고 또 강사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대신에 사명감, 음, EBS 강사로서의 보람, 사명감 이런 좀 거창한 얘기를 하자면 원래는 그런 거 없었어요. 그냥 그렇잖아요. 저도 지원을 했다가 덜컥 합격을 해서 이제 강사 일을 시작하게 된 건데 어, 보람이나 사명감은 제가 스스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포기하는 게 너무 많으니까 저의 여가 생활도 다 포기하고 저의 젊은 날도 여기다가 다 갖다 바치고 또 우리 아이들 크는 것도 못 봤어요. 둘째 같은 경우에는 얘가 기지 못하는 애였는데 어느 날 강의하다가 집에 가보니까 막 걷고 있더라고요. 막 그런 식이거든요. 좀 심하게 표현을 하면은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은 저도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명분이 있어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 스스로 마음속에 보람이나 사명감을 만든 것 같아요. 내가 하는 이 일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는 제가 정리해 나가고 제가 만들어냈어요, 사실은. 어. 그리고 또 이제 중간중간에 학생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런 게 더 다져지기도 하고요. 그래서 물론 저는 음, 지금 제가 생활하는 방식에 적응을 다 했고 뭐 잘 적응해서 나가고 있고요. 사명감도 있고요. 또 포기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예, 별 생각 없습니다. 근데 아마 처음 시작하시게 된다면은 또 오랫동안 이 일을 하실 거라면은 분명히 다 겪게 되실 일일 것 같고요. 어, 글쎄요. 어, 저 작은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두런두런 제가 겪었던 일들 말씀을 드렸고요. 분명히 분명한 건요, 이 일이 필요한 일이라는 겁니다. 어, 누군가는 이비에스에서 강의를 하셔가지고 지방에서 어, 또는 상황 때문에 어, 학원을 다니지 못하거나 음, 혼자 공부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에게 누군가는 도움을 주셔야 돼요. 근데 그 누군가가 아, 감내해야 되는 부분 분명히 있습니다. 물론 얻는 것도 있어요. 얻는 것도 많이 있고요. 감내해야 되는 것들도 있다라는 거, 그거 좀 생각해 주시고요. 어쨌든 좋은 선생님들, 좋은 강사쌤들께서 예, 열정 넘치는 분들, 능력 있는 분들이 하루빨리 합격하셔가지고요. 좋은 강의 하시면은 좋겠습니다. 그때가 언제일까요? <laughs> 그때에는 저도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서 우리 아이들이랑 즐거운 시간을 보내야 되겠죠. 자, 개인적인 이야기들 두런두런 들려드렸습니다. 또 다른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